네, 민선 8기가 시작된 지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이제 2년 뒤면 제물포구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기간 동안 동구는 변화를 준비하며 발전해왔고 새로운 제물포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변화를 준비하는 만큼 주민 여러분들의 기대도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영상으로 동구의 발전을 어떻게 만들어 왔고 제물포 시대를 어떻게 맞이해야 할지 담은 영상을 함께 시청하실 텐데요. 동구의 발전 그리고 제물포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살고 싶은 도시를 만들기 위한 동구의 노력은 멈추지 않습니다. 동구의 길은 시간이 머물다 간 자리입니다. 이곳에서 자라난 푸르른 꿈들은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바꾼 문화의 선봉장이 됐고, 역사의 첫걸음을 내디뎠던 공간들은 이제 미래를 향한 아이들의 웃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한 우리의 끊임없는 도전이 새로운 삶의 공간을 만들었고, 한정된 공간 속에서 펼쳐진 도시재생은 사람들에게 균형 잡힌 삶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재생의 과정 속에서 우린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었고, 이젠 미래를 함께 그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꿈이 되는 동구. 공간 재건을 통해 모두가 꿈꾸는 삶의 터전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자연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동구에서 우리들의 자긍심은 더욱 높아집니다.
문화가 꽃피는 도시를 원해요.
일자리가 많아지면 좋겠어요.
즐거움이 넘치는 도시요.
그리고 동구는 이제 제물포구 시대를 준비합니다.
우리의 바다와 도시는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열망이 이루어지는 곳, 우리의 삶의 터전이자 과거의 영광을 넘어 새로운 미래로 나아갈 위대한 공간. 대한민국의 발전은 제물포구로부터 시작될 것이고 그 발전의 동력은 동구가 이끌어갈 것입니다. 과거에서 미래로, 내륙에서 해안으로 제물포구의 미래를 향한 동구의 담대한 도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네, 도시의 혁신을 꿈꾸는 동구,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제물포에 대한 기대감으로 굉장히 설레는 영상이었습니다.